안녕하세요, 씨디맨입니다. 갤럭시 S10e, 텐, 그리고 텐 플러스가 있는데요. 세 개 중에 어떤 걸 고를까 고민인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고민을 좀 줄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세 가지를 다 써봤을 때 느낌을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일단 세 가지가 화면 사이즈가 다릅니다. 텐 이는 오 점 팔 인치, 텐은 육 점 일 인치, 그리고 텐 플러스는 육 점 사 인치 화면을 하고 있어요. 그 저장 공간도 좀 다르고 램도 좀 다릅니다. 텐 이는 육 기가바이트 사용됐고, 그리고 텐과 텐 플러스는 팔 기가바이트, 그리고 내장 메모리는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일 테라바이트까지 있는데, 이거는 백이십팔, 백이십팔, 오백십이, 백이십팔, 오백십이, 일 테라바이트까지. 그러니까 텐 플러스는 이제 일 테라바이트까지 모델이 좀 나와 있어요. 그리고 배터리 용량도 조금씩 다릅니다. 지문 인식이 조금 차이가 있는데요. 보시면 텐 이 같은 경우에는 측면에 지문 인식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지문 잠금을 해제할 수 있습니다. 끈 상태로 이제 올리면 잠금이 해제가 되는 거죠. 근데 텐과 텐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화면에 초음파 지문을 이용해서 잠금 해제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어, 지문 인식이 뒤쪽에 있었죠. 근데 이제 앞부분 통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편리한 점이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소소한 장점이라면 보호 필름 입힌 상태로 이제 사용하기 때문에 지문 인식을 아무리 하더라도 이 부분에 뭐 화면이 뭐 깎여 나가거나 그러지는 않겠죠. 기존에는 이제 뒤쪽에 자꾸 손을 올려야 되니까 이게 지문도 남고 조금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 좀 그런 부분이 없어졌어요. 텐 플러스도 마찬가지로 지문 인식을 해서, 어, 좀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 화면을 통해서 지문 인식을 하는 게 좀 편하다 하시면은 텐, S10 이상을 하셔야 되고요. 만약 측면에 있는 지문 인식도 뭐 나는 크게 나쁘지 않다 하시는 분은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개 스마트폰에 각각 웹브라우저를 켜놓고 네이버 모바일 사이트를 좀 접속을 해봤어요. 이제 보시면은 일단 여러분 쓰시는 스마트폰과 좀 비교하기 위해서 보면 화면 해상도가 좀 다르기 때문에 뭐 해상도는 내부 설정 바꿀 수 있지만, 근데 그래서 뜨는 화면의 느낌이 좀 다릅니다. 일단 화면 크기를 봤을 때는 텐 플러스가 가장 크고 가장 넓게 나오고요. 근데 이 두 개는 차이가 많이 날 줄 알았는데 실제로 보니까 보이는 화면 똑같죠. 왜냐하면 둘 다 해상도 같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물론, 어, 이렇게, 이렇게 두 개를 먼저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이걸 비교, 이제 화면, 스마트폰을 고를 때 가장 크게 비교될 만한 부분은 화면이기 때문에 화면을 보고 결정하시는 게 좋아요. 그럼 아래쪽에 좀 뜨는 게 크게 조금 다르죠? 네, 간격도 조금씩 다르고 해상도 둘 다 다르기 때문에 뜨는 느낌이 좀 다릅니다. 그래서 보기에는 어떻게 보이냐면은 오히려 더 해상도가 이쪽은 낮기 때문에 글자가 더 커 보여서 오히려 더 보기에는 더 편해 보일 수도 있어요. 전체적으로 조금 잘려 보이긴 하지만은, 근데 이제 좀 작은 화면에 좀 더 많은 정보를 좀 띄워놓고 보고 싶다 하신 분은 오히려 에스 텐이 더 나을 수도 있고요. 화면 크기, 예, 봤을 때는 화면 크기가 엄청 차이 난다고 해서 무조건 더 큰 화면 이렇게 해서 그럴 필요 없이 봤을 때 조금 느낌이 좀 다릅니다. 예. 그래서 어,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둘 다 화면이 꽤 나쁘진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고르시는 게 좋냐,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사이즈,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사이즈가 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좀 손, 자, 자신의 손 좀 작다, 또 여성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S10e를 조금 선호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에스 텐 이에도 이렇게 색상 이쁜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보시면은 네, 색깔 좀, 좀 볼게요. 색깔 보면 이쁘죠? 네, 케이스 색상마저도 이렇게 옐로우로 돼 있는데 뭐 색상 여러 가지가 있어요. 보고 자신이 좀 원하는 색상을 고르시면 되는데 색깔도 이쁘게 나와 있고 크기도 또 안정맞아서 좀 작은 화면에 좀 필요로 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어, 텐 이가 좀 나을 수도 있고요. 그렇지 않고 나는 좀 더 큰 화면을 원한다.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큰 화면을 좀 원하거든요. 그래서 그러신 분들은, 어, 텐이나 텐 이, 아, 아니, 텐 플러스로 가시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텐이랑 텐 플러스 좀 비교해보면 이 정도 사이즈. 네. 둘 다 해상도가 같기 때문에 뜨는 화면 정보량은 거의 같습니다. 그러나 이제 화면 사이즈가 조금 차이가 나기 때문에 약간 볼 때의 느낌이 조금 다르죠. 두 개 봤을 때. 근데 이렇게만 놓고 비교하니까 이 막상 눈으로 보고 있는 제 입장에서는 엄청나게 차이가 많이 나진 않아요. 근데 이쪽에 조금 더 화면 글자가 좀 더 큽니다. 네. 그래서 화면이 좀 더 커도 상관없다 하시는 분은 뭐 모든 스펙이 다 들어가 있는 텐 플러스도 좋을 것 같고, 그러지 않다, 나는 뭐 그 정도까지 화면 클 필요는 없다 하시는 분들은 두 개만 이제 보시고 텐 이나 텐 플러스로 가셔도 뭐 크게 상관없을 것 같아요. 게임 성능을 제가 좀 비교해보고 했는데 이건 전부 다 엑시노스 구팔이공이 사용됐습니다. 그래서 막상 성능 벤치를 해보니까 세 개 다 성능이 비슷하게 나오고요. 오히려 텐 이가 어, 해상도가 낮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오히려 성능이 좀 더 나오는 경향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배터리 성능은 조금 다르겠지만 성능 자체는 크게 차, 크게 차이 나지 않기 때문에 어, 뭐 게임하거나 뭐 이런 부분들 고성능 생각해서 고르신다면은 굳이 너무 이거에 대해서 선택할 필요 없고 화면 크기에 비해서 좀 더, 화면 크기에 좀 더 집중해서 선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세 가지 스마트폰 모두 다 슈퍼 스테디가 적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동영상 촬영할 때 덜 흔들리고 촬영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전면과 후면 둘 다 유에이치디 촬영까지 가능합니다. 슈퍼 스테디를 켜면 해상도가 일부 제한이 되긴 되지만 좀 덜 흔들리고 깨끗한 영상을 찍을 수 있으니까 이것도 알아두시고 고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세 가지 다 공통으로 적용된 거기 때문에, 어, 다 된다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삼성페이를 너무 편하게 쓰고 있는데요. 세 가지 다, 물론 이전 스마트폰도 마찬가지지만 삼성페이를 모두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결제 같은 거 할 때 뭐 지갑 없이 갑자기 밖에 나오더라도 언제 어디서든 뭐 결제 쉽게 할 수 있으니까 이것도, 어, 구매하실 때 삼성페이가 좀 더 편하신 분들은 뭐 쓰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근데 요즘 보면 그 전자페이가 뭐 안 되는 곳이 없더라고요. 다 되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된다 라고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텐 이, 텐 플러스, 텐 마찬가지고 전부 다 듀얼 스피커 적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실제 들어보면 양쪽 다 소리가 이렇게 들리는데, 그래서 이렇게 화면 크기가 작은 스마트폰을 가까이 놓고 이렇게 볼 때 소리가 한쪽만 들리면 되게 답답하거든요. 근데 양쪽 다 소리가 들리니까 좀 더 깨끗하게 음질을 들을 수 있고, 세 가지 스마트폰 모두 다 돌비 애트모스를 어, 스피커 상태로, 그러니까 이어폰을 연결하지 않아도 다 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깨끗한 음질의 사운드를 들을 수 있으니까, 이거는 세 가지 다 해당되는 모델이니까 뭐 어떤 거 되고 안 되고 하는 게 아니라서 어, 고르실 때 뭐 그냥 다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무선 배터리 공유 기능도 있는데요. 네, 무선 배터리 공유 기능을 켜고 스마트폰 등을 서로 맞대면 충전이 가능합니다. 이거는 어, 갤럭시 에스 텐이 다른 스마트폰에게 보내는 기능이고요. 다른 스마트폰에 이런 기능이 없죠. 근데 충전되는 대상 스마트폰은 어, 무선 충전만 가능한 스마트폰이면 뭐 어떤 건지 가능해. 뭐 아이폰도 가능하고 엘지 스마트폰도 가능하고 뭐 다른 스마트폰도 다 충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자신의 배터리가 충분한데 다른 사람의 배터리 부족하다 하실 때 무선 충전이 되냐 이렇게 물어보시고 이렇게 등을 맞대서 충전해 주신다면은 어, 상당히 멋있어 보일 수도 있겠죠. 갤럭시S10 시리즈 사전 예약은 삼월 오일까지 진행이 되는데요. 삼월 오일까지 예약하신 분들은 이제 그 뒤부터 순차적으로 개통이 되기 시작됩니다. 그래서 온라인으로도 간편하게 예약이 가능하고 뭐 전화 상담 통해서도 예약이 가능한데 조금 서둘러서 예약을 해 두시는 게 좋겠죠. 예약을 하시면 뭐 스마트폰에 대한 뭐 장점 같은 거 여기서 Tworld 사이트에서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제가 앞에 설명했던 내용들이 대부분이긴 합니다. 그리고 이 이외에도 갤럭시S10 시리즈 썼을 때 좀 편리한 점들은 제가 영상을 따로 올려놨으니까 그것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보시면 이제 출고가랑 이제 이런 정보들이 쭉 있어요. 그래서 뭐 아래 내려 보시면은 갤럭시S10 시리즈의 각각의 차별점, 네, 각각의 특징들이 적혀 있어요. 보시고 가격이랑 비교해 보신 다음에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좀 선택 기준 좀 드린다면은 일단 화면 크기가 확실히 다르기 때문에 화면 크기가 자신 선호하는 사이즈를 먼저 선택하시고 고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 이외에 이제 카메라나 이제 그런 기능들 보시고 어, 자신 좀 더 편리하, 이걸 쓰면 좀 편리하겠다 하신 분들은 이제 모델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내려보면은 가격이 좀 부담되는 분들을 위해서 좀 가격을 할인해서 구매할 수 있는 내용들이 있는데, SKT 더블 할인으로 어, 최대 칠십사만 사천 원 할인돼서 구매할 수 있다고 하는데, 제휴카드를 이용해서 이제 할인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카드 두 개를 이용해서 이제 이만큼 할인을 한다는 건데, 자신이, 어, 쓰고 있는 카드들이나 그리고 혜택을 보고 이걸 상담을 통해서 결정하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런 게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고, 그리고, 어, SKT에서는 어, 마이 파이브지 클럽이라는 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곧 있다가 파이브지 모델 또 나올 겁니다. 근데 지금 그 구매하고 난 뒤에 파이브지도 넘어갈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약간 애매하죠. 그래서 파이브지 요금제가 사실 어떻게 나올지는 알 수는 없지만 어, 넘어가고 싶은 분도 있을 거고 또 반대로 그냥 유지하고 싶은 분도 있을 거예요. 근데 약간 뭔가 보험을 걸어 놓고 싶어요. 그럴 때 이제 할 수 있는 서비스인데, 갤럭시S10 시리즈를 구매를 하고 그 다음에 기간 내가 이제 삼월 십삼일까지인데요. 삼월 십삼일까지 만약 이걸 가입을 해두면 나중에 그 기간 이제 파이브지 모델 나오겠죠. 그때 기기 변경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기존에 사용하던 폰은 반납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추가금만 조금 더 내고 이제 바로, 어, 폰을 그냥 바꿔버리는 거죠. 아예 최대 그냥. 그래서 보면은 지금 지원해주는 게 가입비 삼만 원 뭐 이걸 해주고 내고, 그 다음 자가부담금 삼만 원 내고 이렇게, 어, 넘어가게 되는데, 그렇게 하면 이제 최대 지원 가능 금액이 여기 요금 할인 뭐 이거랑 스몰 미디움 이상 요금제 이거랑 뭐 이걸 했을 때 이제 되는 거긴 한데, 폰을 바꿔주는 겁니다. 아예 그냥. 어, 그래서 파이브지 모델로 넘어가고 싶은 분들은 보험을 걸어놨다가 그냥 쓰고 있던 거 반납하고 그냥 넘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서비스도 있으니까, 어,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물론 시즌 나왔는데 파이브지가 요금도 너무 비싸고 폰도 사실 좀 커지거든요. 그래서 너무 크고 좀 더 오히려 좀 불편하겠다 싶은 분들은 그냥 뭐 유지를 하셔도 상관없고, 그냥 그때 나와서 결정하기에는 약간 지금 이미 구매하신 분들은 좀 애매하잖아요. 그럴 때 한번 써볼 수 있는, 어, 서비스입니다. T 갤럭시 클럽 에스텐도 있는데요. 이것도, 어, 기존에도 계속 있었던 갤럭시 클럽과 연관되는 내용이긴 한데, 스마트폰이 삼성 스마트폰 계속 신제품이 계속 나오죠. 좀 더 괜찮은 스마트폰 계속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게 넘어갈 때마다 어차피 기변을 계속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넘어갈 때 그 비용을 좀 더 줄이고 싶을 겁니다. 그럴 때 이제 써볼 수 있는 서비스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용자들은 한번 폰을 구매하고 한 이 년 안에 보통 폰을 다시 또 바꾸는 경향이 좀 많은데, 계속 끝까지 막 몇 년 동안 뭐 오 년, 육 년 이렇게 쓰시는 분들도 있긴 있지만, 어, 계속 중간중간 계속 넘어가는 분들도 많죠. 그런 분들을 위한 서비스니까 한번 읽어보시고 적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스마트폰, 휴대폰에 걸맞는 분실 안심 구구공 있는데, 이것도 뭐 폰 잃어버렸을 때, 어, 폰을 분실했을 때 이제 최신 폰을 사용할 수 있도록 뭐 기간 동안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네요. 폰을 물론 잃어버리지 않으려면 좀 주의를 해야겠죠. 폰을 잃어버렸을 때 찾는 방법 같은 경우도 제가 팁에 올려놨는데, 어, 가장 중요한 거는, 어, 예를 들면 뭐 택시에서 내릴 때 꼭 택시 좌석을 한 번 더 확인해보고 내린다거나, 뭐 걸어 다니거나 이동할 때 폰을 한번 이렇게 주머니에 있는지 이렇게 만져본다든지 그런 게 좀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걸 꼭, 어, 해보셔야겠네요. 그리고 그 외에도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적혀 있으니까 이것도 한번 읽어보시고요. 휴대폰 보험에 대한 내용이 있네요. 있고, 그리고 기존에 쓰던 스마트폰이 있는데 이거를 따로 팔자니 좀 번거롭고 그냥 어디서 좀 비싸게 사주면 좋겠는데 좀 약간 몇만 원 손해 보더라도 좀 더 비싸게 팔 수 있겠죠. 개인에게 팔면은. 근데 조금 손해 보더라도 그냥 바로 좀, 좀 더 할인해서 그냥 바로 넘어가고 싶다, 그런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쓰던 폰을 반납을 하고 그냥 좀 가능한 비싸게 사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반납을 하고 또 좀 저렴하게 어, 보상금을 받고 넘어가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한번 해보시고, 어, 결정하시는 게 좋겠네요. 그래서 사전 예약을 좀 서둘러서 하시면은, 어, 여기 요 상품이 여기 있습니다. 이거. 그래서 이거를 받을 수가 있어서 음, 무조건 하는 게 좋겠죠. 만약 이거, 이게 필요하다면은. 근데 이게 뭐 엄청나게 가격이 비싼 거라서 무조건 막 목숨 걸고 막 그렇게 하실 필요는 없겠, 없을지도 모르겠으나 생각보다 괜찮게 나온 제품이니까 디자인도 이쁘고요. 그리고 사전 예약 공동 혜택도 이렇게 있습니다. 네. 그리고 삼성페이 오만 원권 뭐 선착, 선착순 오만 명 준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이것도 좀 서둘러서 해야 아마 혜택을 더 받을 수 있겠죠. 그 외에 여기 사이트에서 하시면은 또 특별 선물이 좀 정해진 게 있는데 몇 개는 벌써 품절이 났네요. 네. 아무래도 구매하신 분들이 많아서 그렇겠죠. 그래서 이것도 보시고 제가 소개했던 사이트에서도 또 다른 상품을 또 주기도 하는데 여러 거 뭐 비교해 보셔서 어, 선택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이라도 좀 저렴하게 그리고 안전하게 어, 좀 믿을 수 있는 데서 구매를 하시는 게 아무래도 좋겠죠. 영상 참고되셨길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